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9월 4일 토요일 주말 라파스 주가의 위치, 거래량, 기업적인 환경 등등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많은 분들, 유튜버 분들도 라파스를 하시더라고요. 우리 지난해부터 하셨던 분들은 2만원 초반대에 라파스의 종목, 즉 많아도 25,000원 이하에서의 평단가를 가지고 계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시가총액 1조, 2조를 향해서 좀 더 장기적인 관점으로 지켜보시고 익절을 하더라도 아주 일부, 지난번에 저는 20% 정도 익절한다라고 그랬었죠. 예. 그래서 이 장대 음봉이 나온 고점에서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회사에서 해명이 있었죠. 잠시 후에 전자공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사주에 대한 상환 뭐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좀 일부를 매도했다라고 정도현 대표는 공지사항의 팝업창으로 인해 가지고 회사 홈피에서 며칠 전에 게재됐다는 것을 우리 식구님들은 아실 것입니다. 잠시 후에 전자공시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논해 보도록 하고요. 어쨌든 그 다음 익일 9월 1일에 올해의 두 번째로 대량거래 300만 주를 동원하면서 현재 다시금 68,700원대까지의 주가 상승을 보였고, 이제 우리는 여러 번 지난번에 언급을 드렸었지만 이제 시설 자금이라든지 이렇게 돈이 자금이 필요하게 될 때는 주주 배정을 하는, 그래서 주주에게도 좀 혜택이 줄 수 있는 단기 투자가 아닌 장기 투자에 많은 분들이 있기 때문에 라파스는 DEN기술의 마이크로니들의 새로운 약물 전달 플랫폼을 구축해 있죠. 대량 생산도 이미 확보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인류의 가장 편리한 삶을 제공하고, 그리고 특허로 모든 것을 보호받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시가총액은 1, 2조 이상으로 충분히 저는 가능성은 있다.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라파스의 영상을 하고 10개 중에 대략 그 중에 하나가 라파스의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기업적인 내용을 하나하나 다시 꼼꼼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많이 있겠지만 라파스는 마이크로니들 패치를 이용한 알레르기성 비염, 면역 이런 부분이 있고, 최근에 미세바늘로 모더나 백신의 혈전 부작용을 예방할 수 있다는 보고서가 나오면서 마이크로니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라파스가 주목받고 있다. 요 부분 때문에 얼마 전에 220억 원의 전환사채를 발행을 하게 되겠죠. 그러나 시설자금이 220억 원, 80억 원은 운영자금. 그거에 대한 올해 5월 달인가요? 정도현 대표의 영상 이렇게 에서 언급한 그런 기사가 있습니다. 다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그 부분도 다시 한번 재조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모더나와 파이자 같은 메신저 리보핵산 mRNA 백신도 이 mRNA 백신 기반의 코로나19 백신이 지난 금요일에 모든 종목들이 mRNA 백신 기반이었습니다. 이연제약 12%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선 또 SK바이오사이언스 역시 그와 무관하지가 않고요. ST팜 역시 mRNA 기반의 백신이 되겠죠. ST팜은 9.22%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SK바이오사이언스 유전자 제조업이기는 하지만 이 또한 최근에 모든 9월에도 장세 역시나 코로나의 위탁생산 기업이라든지 백신 개발 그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큰 성장을 보일 것이고, 그 역시 현재 주사바늘에 대한 약물 전달 플랫폼인 라파스의 마이크로니들도 대단히 지속적으로 저는 부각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220억 원의 시설 자금, 도대체 어떤 시설 자금으로 220억 원을 전환사채를 이렇게 발행하게 됐을까? 잠시 후에 좀 더 전자공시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공시를 보게 되면 지난 2021년 9월 3일자에 공시 내용이 있습니다. 장내 매도가 3건이 있는데요. 8월 27일, 8월 30일, 8월 31일 이렇게 해서 2,000주를 매도했고요. 9,000주에서 2,000주, 7,000주에서 3,000주, 4,000주에서 3,000주. 그리고 8월 31일에 1,000주에서 2만 주가 이렇게 늘어난 우리 사주조합 계정에서 인출했고, 요 세 분들은 우리 사주조합 대여금 상환으로 이렇게 되어서 총 얼마를 팔았냐면은 4,000주, 6,000주다 8,000주를 매도한 그러한 상황이 연출됐죠.
그러면서 이날 8월 30일 날이 이것이 어떻게 됐는지 알려졌는지 뭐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매도세가 나왔죠. 거래량은 상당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요날 거래량은 요 176만 주의 거래량이 나오고 그 이길 그거에 훨씬 더 많은 311만 주의 거래량을 들어오면서 55,000원대가 확보하고 현재는 68,700원입니다. 8만이 넘어가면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전부 무상증자, 현재 유동성 차원으로 그러한 무상증자에 대한 주주들의 권리로서 이렇게 회사의 전화에서 저 역시도 늘 하고 있고요. 그래서 건의사항을 이렇게 말씀드려 봅니다. 그리고 또한 2021년 8월 19일 전환 사채 발행을 결정을 하죠. 300억 원을 사채 발행 결정을 하고 여기 시설 자금, 자금 조달의 목적에 시설 자금이 220억 원, 운영 자금이 80억 원입니다. 8월 23일이 만기일이고 2026년 전환가액은 51,000원대입니다. 그리고 최저 refixing 가격도 있었던 것 같은데 최저 조정가액은 4만원대, 즉 4만원 이하는 내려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러면 홈페이지로 한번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라파스의 홈페이지 The Press to Hearing, 여기 investor에서 미디어를 한번 들어가 보고요. 그동안에 여러 기사가 나왔는데 2021년 5월 12일자 정도현의 라파스 대표 마이크로니들 패치로 백신을 구현하겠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이거를 잠시 한번 살펴보면 결핵 코로나19 백신 패치 개발 2차 동물 실험 단계에 있고, 인도세럼사와는 B형 간염 소아마비 패치제 개발 중에 있고, 6월달 알레르기성 비염 임상 진입을 하고 비만 아토피도 연구한다. 마이크로니들 의약품 패치 상용화 첫 회사가 될 것이다. 5년 내에 마이크로니들 패치를 상용화하는 것이 목표이고 궁극적으로는 백신으로 구현해 제3세계 국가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게 하는 것이 꿈이다 라고 포부를 밝혔고요.
현재 백신 맞는 그러한 주사제의 그런 약간의 부작용 이런 부분에 대한 보완으로 인해서 시장은 지금 마이크로니들을 주목하는 그러한 상황, 팬데믹 코로나 상황에 있어서 이 정도현 대표가 생각하는 것보다 상용화의 시일이 앞당겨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요. 이데일리와의 인터뷰에서 코로나 비염 간염 그리고 소아마비 등의 백신을 마이크로니들 패치로 개발하고 있다. 매일 맞아야 하는 인슐린제, 호르몬제, 패치화에도 무게를 싣고 있고, 마이크로니들은 패치에 샤프심 직경 수준의 미세한 바늘을 묻혀 피부 속으로 약물을 전달하는 경피 약물 전달 기술이다. 경구제가 줄 수 있는 간 부담, 주사제의 통증은 없애면서도 주사제만큼 효율적으로 약물을 체내에 흡수시킬 수 있는 방법이다. 기존 마이크로니들 제조 방법은 붕어빵처럼 틀을 이용해 찍어내는 몰딩 방식이며 제조 시간도 상당히 길어서 양산이 어려웠다. 라파스는 패치 표면에 히알루론산과 혼합한 약물을 한 방울씩 떨어뜨려 바늘을 만드는 제조 공법인 DEN기술을 이용해 마이크로니들 기술을 대량 생산 단계까지 끌어올렸다. 요 대량 생산 단계, 이 부분에 대해서 220억 원을 투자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갖게 됩니다. 그리고 대단히 중요한 말이 있는데, 이 중 가장 먼저 대량 생산 시스템 구축을 계획하는 분야는 일반 의약품에 해당한다. 정도현 대표는 일반 의약품 마이크로니들 패치 상업화 공장을 천안 공장 내에 구축하려 하고 있다. 올해 말 세팅이 마무리되면 내년 상반기 정도에는 의약품 시설과 제조 및 품질관리 체계 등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이 부분이 저는 그래서 220억 원의 용도는 대량 생산 시스템 구축의 무게를 실리는, 그래서 내년 상반기 정도 의약품 시설, 제조, 품질관리 체계 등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이 부분에 저는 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다시 양봉이 3일째 다시 고점에 대량 음봉이 하면서, 그러나 거래에 큰 의미가 바뀌었죠. 그러면서 이곳을 이렇게 적은 거래량으로 돌파한다는 것은 여기에서 저점 매수자들의 이익 실현을 한 모습이 아닌가 하는 것이고요. 일단은 누군가는 잘 쥐고 잘 담아가고 있다. 그래서 우리의 확인사항은 75,000원을 요즘 적은 거래량으로서도 가볍게 돌파해 간다라면 75,000원 해봐야 뭐 얼마 남지 않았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상당하게 최근에 시간외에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시간외에 지난 금요일 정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라파스 여전히 적은 거래량, 누군가가 이렇게 보면은 6,600주가 거래량이 나왔고요. 지난 금요일에 6,600주의 거래량에 400원 올랐습니다. 즉 누군가가 팔고자 하는 힘은 대단히 약하다라고 하는 사실이고요. 이제 라파스는 성장하는 진입 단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하고 무관하지도 않죠. 그렇다면 현재 3만원, 여기서만 보면 3만원에서 100% 정도 이상, 물론 2만 초반대라고 한다라면 충분하게 많이 상승한 모습이죠. 한 200% 이상 정도. 그러나 보통은 여기에 3만원 정도를 생각을 해봐도 한 100% 정도 상승, 충분한 이익 구간이고요. 어쨌건 현재 시가총액은 어느 정도냐면 라파스의 시가총액은 6천억 원에 해당합니다. 이제 4천억이 되면 1조 그 이상. 물론 매출이 지속적으로 늘어나야 되겠죠. 매출이 늘어나지 않으면 단기에 급등을 하게 되면 일정 어느 정도는 가격 조정도 고려해 봐야 된다. 그러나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그것도 하나의 소화 과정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한 주 동안 참 힘든 상황이 연출이 됐고요. 화요일 날 8월 30일이었죠. 그러면서 익일부터 지난 금요일 어제까지는 또 다시 얼굴에 밝은 표정인 주주분들 빨리 털리지 않기를, 먼 장기적으로 관점을 보게 되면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주 동안 애 많이 쓰셨고 주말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주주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